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특강 영어 십구 강의 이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 철학의 발흥의 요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발흥은 그냥 뭐 발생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리스 철학이 발생한 요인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죠. One factor, 한 가지 요소가 주어가 되겠죠. That may partially explain the rise of philosophy among Greeks까지. 이게 바로 the rise of philosophy, 이게 철학의 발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rise란 단어예요. 그러니까 발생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리스인들 사이에서 철학이 발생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 부분적으로 설명하는 수 있는 그러한 한 가지 요소는 may lie in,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라는 뜻이죠. The special characteristics of Greek religion and mythology. 그리스의 종교와 어, 그러다 그리스 신화죠. 그렇죠? 그리스 신화의 특별한 성격에 기인한다. 뭐 이런 뜻이죠. 그리스 문화에서는 just as in India and China, 중국과 인도에서처럼 종교와 시가 존재했습니다. Long before, 뭐뭐 하기 훨씬 이전부터. 철학, 철학, 그러니까 as a recognizable activity, 인정을 받을 만한 활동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인정을 받을 만한 활동. 그러니까 그 철학이 철학 아 이렇게 보면 돼요. 철학에 앞서서, 철학보다 훨씬 더 먼저 인정을 받을 만한 행동으로서 시와 종교가 존재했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는 그 as 부분이요. 이 부분이 이 existed를 꾸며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스의 그 educated니까 교육받은, 즉 교양 있는 그리스 사람들은요. absorbed religion, 종교를 받아들였는데 not only through cultic worship but also through Homeric epic poems 이렇게. 그러니까 그 이 cultic worship이라고 하는 것은 제례 제례적 숭배라는 거 해석되는데 말이 어렵고요. 이 cultic은요, ritual 정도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식적인, 의식한다는 게 그 남을 의식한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ritual, 의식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게 음, 예전부터 전통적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통적이고 의식적인, 의식을 취하는 뭐 이런 거. 이러한 숭배 에, 숭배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but through the Homeric epic poems니까 호머의 서사시를 통해서 흡수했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in the tragedies of such playwrights as 이것과 이것과 소포클라스는 알겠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것과 이거 이 사람과 이 사람과 같은 극작가의 비극을 통해서도 이 뭐죠? 이 종교를 받아들였다 이런 뜻이죠. 좀 철학적인 내용이라서 조금 어렵습니다. 교양 있는 그리스인들은 재래적 숭배를 그러니까 재래적 숭배를 통해서 그다음 호머의 서사시를 통해서 종교를 받았다. 재래적 숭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그 숭배 같은 거, 기도하고 뭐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서사시를 통해서도 종교를 받아들였고 나중에는 극작가들의 비극을 통해서도 종교를 받아들였다. 그릭의, 그리스의 종교는요, as presented in the these in these poetic forms니까 이러한 시의 형태에 제시된 것처럼의 그리스의 종교는 이거죠. As presented는 뭐뭐의 형태로 제시된 이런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as가 뭐 없다고 봐도 그렇게 상관은 없습니다. presented가 중요해요. 이 그리스 종교는 embodies, embody는 포함하다 정도로 내포하다, 많은 갈등들 를 포함하고 있는 것처럼 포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ometimes 가끔씩은 seems to present outright contradiction. outright는 명백한 이라는 뜻이에요. 명백한. 그런 contradiction은 모순점. 명백한 모순점들을 포함하고 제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인데, 아니, 종교인데 어, 무슨 서사시를 참고하고 그 다음에 비극을 받아들이고 이러면 조금 안 맞지 않냐. 갈등도 좀 있고 그러면 좀 안 맞지 않냐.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신들은요, are presented as immortal. immortal 불멸이고요. noble은 고귀한 거. 그러니까 be presented as면 뭐뭇으로 제시된다. 그러니까 비도덕적이고 아, 불멸 불멸하고 고귀한 것으로 제시되고요. 그 다음 to be worshipped 숭배되고 honored 존중받는다. 그러나 they are also described as 그들은 또한 뭐죠? 그 묘사된다. Engage in behavior that seems far from honorable. Far from은 not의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뭐죠? 고귀하지 않은 존경받을 존경하는 것과는 거리가 먼 것처럼 보이는 그런 행동을 참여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명백히 모순된 행동들, 신들은 어, 어, 불멸이고 고귀하고 숭배되고 막 이렇게 존경받는데 근데 가끔씩은 또 어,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신이 사람을 죽인다, 뭐 목을 자른다, 뭐 이런 것처럼 어, 고귀하지 않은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 묘사되기도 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모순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To a thoughtful person, 사려, 생각이 깊은 사람에게 있어서 그리스의 종교는요, left many questions, 많은 질문들을 남겨놓았다. About the nature of God, 신의 본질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이 세상, 세상에 그 대한 그 관계에 있어서. 아, 여기가 left unanswered가 되는 거네요. Leave A, B. A가 B하게 남겼다. 그러니까 A에 해당하는 게 여기죠. 그죠? 그러니까 신의 본질과 신과 세상에 대한 관계에 대한 많은 질문들이 대답되지 않은 채 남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좀 해보면은 아, 이게 맞는 건가? 어? 이게 신이 맞는 건가? 이게 신이 이런 식으로 종교가 있는 게 맞는 건가? 이렇게 의문점을 남겨놨다는 거죠. 아시겠죠? 여기 어법 중요합니다. 이거 unanswered. 그다음. 그리고 아마도 이것은요, contributed to, 뭐뭇에 기여했을 것입니다. The growth of philosophical reflection as well. 또한 철학적인 성찰의 성장을 기여할 것을 기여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게 이게 생각이 깊은 사람을 봤을 때는 과연 신의 본질은 무엇인가? 어, 신은 이렇게 모순적인 행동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 신의 본질은 무엇인가? 세상에 대한 그들의 관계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이 대답이 안 됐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철학적인 성찰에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줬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여기는 어법 하나 나올 수 있겠네요. And, which, and this 합치면은 which가 되겠죠. and랑 this를 합치면 which가 된다. 알아두시고요. 콤마니까, 이 콤마니까. Certainly from the earliest period, 분명히 아주 초기로부터 우리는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questioning and correcting 이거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handed down 이렇게 되는 거고 그들에게 전해 내려온 이거죠. 전해 내려온 종교적인 전통에 대해서 questioning, 의문을 제기하고 correcting, 그 전통을 바로잡는 것을 보게 된다. 이러면서 성장했다는 거죠. 철학이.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게 그리스의 철학이 어떻게 시작했냐면 그리스에서는 철학이 있기 훨씬 전부터 종교와 시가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종교를 뭔가 여러 군데서 많이 받아들였다 이거죠. 근데 이 종교가 여러 가지 갈등을 포함한다. 뭔가 좀 이상하다. 야, 신이 존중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좀 모순된 행동을 한다. 어, 그러니까 뭐 약간 좀 honorable 하지 못한 어? 그런 행동을 한다. 그래서 이제 뭔가 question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뭔가 과연 맞을까? 저게 신이 맞을까? 이런 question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성장을 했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그리스의 철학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알겠죠? 그 정도 알아두시고 여기는 어법이 조금 있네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죠? 요거 위치로 바꿀 수 있는 거 여기, 여기까지. 네, 이 정도 어법도 좀 봐두시고 내용을 좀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떻게 해서 그리스의 철학이 시작되었는가 이 얘기인 거예요. 됐죠? 네, 여기까지 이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